이만 사천 원 찍고 나서 반토막 이상 났죠. 팔천 원까지 내려갔다가 어, 바닥을 좀 다지고 있는 그런 흐름으로 좀 내비치고 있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일타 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 발전을 위해서 좋은 종목을 선별해서 왔습니다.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밑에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셔야지만 어, 지속적으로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먼저 추천주 크게 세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어, 개선된 일 분기 실적 발표, 지금 실적 발표 시즌이죠. 지금 다 끝나가는데, 어, 일 분기 실적이 좀 개선되게 나왔습니다. 지난 사 분기에 비해 개선되게 나왔고, 두 번째로는 잘 나가는 이 차 전지 동반적으로 훈풍을 불고 있다 라고 타이틀을 가져와 봤고, 자, 세 번째로는 인프라 구-, 구-, 구축과 이제 안정적인 성장세를 보이는 그런 종목입니다. 일단 이 차 전지는, 어, 길게 보면 길게 봐도 전망이 좀 밝죠. 자, 본격적으로 종목 소개를 하기 전에 상승률이 얼마큼 나왔고, 그리고 모멘텀은 어떤 게 있고, 그리고 기술적 분석은 어떤지, 어, 세세하게 안내드리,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전에 문의사항이 많은 금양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요즘에 금양은 어떡할까요? 금양 어떡할까요? 금양 어떡할까요? 라는 문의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종목 상담을 진행해 보면은, 어, 기술적 분석입니다. 사월 달에, 어, 구만 이천오백 원 찍다가, 어, dead cat bounce로서 지속적으로 좀 밀리고 있습니다. 배터리 아저씨가 빠져나갔다고 하고, 하고 나서부터 좀 실망 매물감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고, 자, 오른쪽 기사를 보면은 이차 전, 이차 전지에 좀 탈을 썼다, 개미 무덤이다, 그렇게 지금 타이틀이 정해져 있고 어제자입니다. 그리고 금양이 지속적으로 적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 분기 이번에 실적 발표한 것도 영업이익이 적자를 지속적으로 연속으로, 어, 삼 분기 연속 순손실을 기록하고 있고, 어, 거래소 불고, 불성실 공시법인 또한 이제 지정되면서 공매도 우려가, 공매도 우려감 때문에 또 주가가 내리막을 보였습니다. 좀 반등하고, 반등을 보이다가 쭉 빠지고, 반등을 보이다가 쭉 빠지고, 반등을 보이다가 쭉 빠지고 횡보 구간인데, 아직까지는 추세는 하방 추세라고 보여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할 바에는 차라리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 제가 영상으로 제작해드리는 종목, 그 종목 따라해서 수익을 극대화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수익이 잘 나니까요. 자, 오월 이십이일 날 월요일 날 추천주로 세아메카닉스를 보냈습니다. 상승률이 어떻게 나왔나 볼게요. 시간은 여섯 시 이십구 분입니다. 자, 보면은 자, 다음날 플러스 팔 점 삼팔 퍼센트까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건 역시 영상만 참고하신 분들은 이 퍼센트 보고 수익을 보고 혹은 삼 퍼센트 났다고 수익을 보고 그랬을 건데, 지금 매수가랑 매도가를 저한테 받아보신 분들은 플러스 팔 퍼센트 정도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위에 상단에 배너로 연락 주셔야 여러분들도 매수가랑 매도가를 받아봐서 수익을 볼 수 있다 없다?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지금까지 무료 추천주가 이렇게 나갔습니다. 에코프로, 성우하이텍, 이엠플러스, 미래생명자원, 화신. 이건 어제 추천해서 플러스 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 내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여러분들도 수익 볼 수 있습니다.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상단에 연락 주시고, 나는 왕초보다 주식한 지 얼마 안 됐다. 지금 현재 마이너스 계좌를 지속적으로 유지 중이고 맨날 손실이다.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이상하게 올라간다 느끼시는 분들도 그러신 분들 위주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핀테르라는 종목도 추천이 나갔습니다. 월요일 날이고요. 오월 이십이일이고 영상 여덟 시 십구 분 이십구 초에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이것도 인공지능 관련주라고 했고 에이아이 관련주가 요즘 좀 수급이 좀 단기적으로 들어왔었죠. 자, 어떻게 됐나 볼까요? 플러스 육 점 칠오 퍼센트까지 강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다음 날이죠. 일주일도 채 안 걸리고 다음 날 일 거래일 다음 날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을 맛봤습니다. 뭐 오랜 기간 걸린 것도 아니고 바닥 대비해서 고점까지 칠 퍼센트 정도 수익 났고, 제 영상을 끝까지 보고 참고를 하셨더라면 수익을 맛봤을 것이고, 보다가 끈 사람은 수익을 많이 못, 수익을 못 챙겨갔겠죠. 그러므로 영상을 끝까지 봐야 되고, 매수가랑 매도가 알고 싶은 분들은 위에 상단에 연락 주시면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어, 백 퍼센트 부담 없이 무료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저는 대한민국 모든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좋은 종목 지속적으로 들고 올 예정이고, 계좌 발전을 위해서 확실한 종목도 들고 오니까 여러분들의 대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꼭 필요합니다. 도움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보유 종목 상담도 진행해 드리고 있고, 어, 명일 급등주도 원하시는 분들 한해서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카오톡 아이디로 연락 <clears throat> 주시면은, 핸드폰 번호가 노출되기 싫으신 분들은 카카오톡 아이디로 연락 주시면은 빠르고 확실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주, 어, 에이치와이티씨라는 종목입니다. 코드명 일사팔구삼공이고요. 이차전지 관련주입니다. 자, 오늘 시장부터 볼까요? 자, 국내 시장 장 초반에 부채 한도가 삼 차가 좀 결렬이 되면서 한 천칠백 개가 빠지다가, 어, 다시 좀 오후장에는 말아 올라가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다만 장 마감할 때는 상승폭을 일부 축소시키는 그런 흐름을 보였고요. 코스닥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다음, 다음으로 넘어가서 테마별입니다. 오늘 식량이나 곡물주가 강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어, 인도 수출 금지 그 문제도 있고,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어, 전쟁이 장기화되는 점, 그 점도 있고, 물가가 요즘에 너무 비싸요. 지갑 열기가 두려울 정도로 너무 비싸기 때문에 식량이나 곡물도 좀 수혜를 받지 않을까 기대감이 형성된 것 같습니다.
모멘텀이 너무 많죠. 처음에는 흑해, 흑해협정이고, 두 번째는 뭐 구제역도 있었고 설탕 가격 인상도 있었고, 이번에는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자동차 부품은, 어, 아무래도 이제 시장 확대가 좀 수요가 더 증가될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에 자동차 부품도 오름세를 보였고, 우크라이나 재건은 엠오유를 좀 체결하면서 아직도 강한 흐름 보이고 있고, 뒤이어서 뭐 리튬이라든지 코로나 관련주는 중국에서 지금 코로나가 유월 달쯤에 정점을 찍을 것이다라는 그런 다시 코로나가 재확산되는 분위기라서 인공호흡이나 코로나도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어떤 기업인지 한번 볼게요. 에이치와이티씨는 이차전지 이제 어, 초정밀 부품을 생산하고 제작하면서 판매까지 하는 그런 업체고요. 그리고 배터리 생산도 좀 직결된 부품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왼쪽 보면은 소모품 제품을 판매하고 있고 실적이 그럼으로써 안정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매출액이 영업이익까지 지속적으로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고 있고, 그리고 높은 품질을 통해서 좀 고객사도 많이 확보해둔 상태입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중장기 전략도 있고 중단기 전략도 있는데, 뭐 길게 보면은, 어, 이차전지는 미래가 밝기 때문에 결국에는 흑자, 흑자를 지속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리고 지금 이 기업이 이천이 년도에 폴란드에다가 법인까지, 어, 현지의 공장까지 좀 매입하면서 지금 미국까지, 어, 미국 법인까지 좀 설립한다고 해요. 확장을 이미 했어요. 지금 중국에도 했고 폴란드도 했고 미국까지 지금 확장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만큼 잘 팔리기 때문에 공장 개수가 늘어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어, 양극재나 음극 이런 쪽도 지금 만들고 있고 생산도 하고 있고 배터리까지 좀 확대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안정적인 성장세가 좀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좀 반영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오늘자 기사입니다. 배터리 재활용 시장이 이천삼십이 년도까지 사십사조를 좀 돌파한다는 그런 내용 때문에, 어, 이차전지 관련주로서 이것 역시 수혜를 좀 받을 수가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그리고 재무제표도 일 분기 실적 발표를 했는데, 자, 구십오억에서, 아, 왼쪽은 전년 동기 대비고요, 동기 대비고요. 오른쪽은, 어, 분기별입니다. 자, 구십오억에서 백오억까지 올라가가지고 한 십 플러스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상승 흐름을 보였고, 다만 영업이익은 이십억 벌다가, 어, 십구억 팔천만 원 정도 찍으면서 마이너스 이 퍼센트를 기록을 했고, 순이익은 이십일억에서 이십육억까지 플러스 이십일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좀 많이 개선되는 흐름을 좀 보이고 있고, 영업이익 제외하고 나서는 영업이익도 뭐 솔직히 거의 뭐 적자긴 적자지만은 큰 손실은 아니라고 판단이 되고, 분기별로 봐도 구십억 벌다가 구십일억을 찍었고요. 이번에 플러스 일 점 사팔 퍼센트고, 그리고 영업이익 역시 분기별로 십구억을 찍다가 십사억까지 좀 많이 내려갔어요. 이거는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 정도를 찍었고, 순이익은 이십억 찍다가 이십일억 육천만 원 정도 플러스 육 퍼센트 정도를 기록을 했습니다.
길게 보면 길게 볼수록 어, 재무 상태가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이고, 기술적 분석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일봉입니다. 보면은 여러분들은 좀 지지 구간이 보이나요? 지지 구간이 보여요? 한 구천 원 부근을 좀 지지를 해주고 있는 그런 흐름이에요. 과거에 아, 어, 삼월 달에도 어, 구천 원 부근을 지지하다가 이렇게 반등이 나와서 만 이천 원까지 오른 적이 있고, 그 뒤에 쭉 눌렸다가 또 다시 구천 원 부근을 좀 맴돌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올랐다가 만 원 부근을 찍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오실레이터도 좀 양봉을 형-, 형성하고 있어서 주가가 오름세를 좀 기대해 볼 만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주봉을 본다면은 일단 신규 종목은 보호예수라는 게 있기 때문에 삼 개월, 육 개월, 구 개월간에 의무적으로 보호하고 있는 물량을, 어, 출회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신규 종목은 고가 형성하고 나서, 어, 대부분 오십 퍼센트 이상은 빠집니다. 지금 이만 사천 원 찍고 나서 반토막 이상 났죠. 팔천 원까지 내려갔다가 지금 좀, 어, 바닥을 좀 다지고 있는 그런 흐름으로 좀 내비치고 있고, 어, 반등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차전지, 최근에 이차전지발 좀 강한 조정에도 불구하고, 어, 그래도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 빠질 때 좀 견고한 흐름을 좀 보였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좀 쳐다볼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어, 흐름상 좀 지지 구간을 좀 지지해 준다면은 재차 반등도, 어, 가능하기 때문에 흐름을 잘 파악하는 게 중요하겠죠. 주식은 아무래도 타이밍이기 때문에 매수가랑 매도가, 매도가 그게 좀 중요하겠죠, 여러분들. 그 매수가랑 매도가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상단에 연락 주시면은, 어, 백 퍼센트 무료니까 매수가, 매도가 공유해 드리도록, 공유해 드리도록 하고 매매 전략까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문의 얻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십시오. 그리고, 어, 과거에 신규 종목을 비교 사례로 들고 와봤습니다. 자, 신규 종목은, 어, 오십 퍼센트가 빠진다고 했죠. 상장하고 나서 대성하이텍도 만 육천 원에서 한 반토막 팔천 원 부근까지 만 오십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이 절반 부근까지는 만 이천 원 부근까지는 상승 흐름을 줬습니다. 칠천 원 부근에서 만 이천 원까지 많이 올라왔고요. 그렇기 때문에 신규 종목은 보호예수가 해제될 때는 빠지더라도 바닥만 잘 다져지면은, 어, 전고가 부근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렇게 히든 종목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 지금 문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주십시오. 에코프로라든지 이엠플러스라든지 삼십 퍼센트 갈 종목들 딱 삼십 명에 한해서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세요. 연락 주신 분들에 한해서 마감이 됩니다. 본인 계좌가 좀 수익이 안 난다는 사람, 도움이 좀 필요한 사람들 위주로 연락 줬으면 좋겠고, 계좌 변화가 좀 필요한 사람들 위주로 연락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단기간에 좀 급등할 종목으로 마이너스권에서 플러스로 좀 상계 처리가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유튜브 추-, 추천주로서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 같이 좀 수익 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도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네. 연락 주셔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좋은 결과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어, 이벤트까지 참여해서 히든 종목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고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추천주는 에이치와이티씨였습니다. 이상 주식 일타 강사였습니다.